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처셀 말씀드립니다. 자, 네이처셀을 여러분들 보시면서 물론 좀 크게 크게 오르질 않아서 답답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면서도, 야, 이거 상당히 그 하방 경직성이 있구나, 이런 느낌을 가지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안 내립니다. 잘 안 내려요. 그죠? 네, 잘 안 내립니다. 뭐 공매도 치고 외인들 매도 있어도 안 내리는 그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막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만은, 차라리 막 이렇게 거래가 급감을 해서 주가는 안 내리고 매물 감소 현상을 보이다가 어떤 일정 재료가 나왔을 때, 그때 주가가 크게 탄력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매물 감소로 거래가 급감하면서 매물이 감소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 뭐 더 이상 뭐 지금 현재 뭐 매도할 투자자들이 별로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주가가 급격하게 일정 재료에 크게 강력하게 반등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노려볼 수도 있는 거죠. 자, 오늘 수급이라든가 또는 다른 사항, 특이한 사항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끄트머리에는 승부주를 꼭 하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요거는 뭐 네이처셀과 별개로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 내시기 바랍니다. 네이처셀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리고요. 네. 궁금한 부분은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꼭 들어와 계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궁금한 부분 해소하고 신속 정보 그리고 신속 사인이 나갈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셔서 입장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지금 네이처셀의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12월 인터뷰 요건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 시장에서 궁금해하는 부분을 소상하게 알렸다. 네, 이런 그 긍정적인 이야기들도 나오는가 하면은 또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은 뭐 계속 부정적으로 보는 거죠. 야, 이거 너무 적나라한 걸 다 모두 알려준 거 아니냐, 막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서 뭐 생각 관점에 따른 건데, 지금은 네이처셀 조인트 스템 입장에서는 자꾸 희망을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아무 말 안 하고 크레믈린처럼 가만히 있는 게 더 이상하다고 보여져요. 자꾸 이야기해서 홍보를 해서 자금 유치하는 거 좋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런 측면으로 보셔야지, 예, 여러분들이 이걸 뭐 너무 그 전략을 다 드러나게 알려줬다, 막 그런 논지로 해석할 필요는 없겠다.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그 히트뉴스에 자세하게 이 인터뷰 나온 거를 좋은 관점에서 해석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네이처셀 그 공지사항에 보시면 12월 8일자 기준으로 뭐 주주 여러분이나 바이오스타 임직원에 대해서 라 회장이 쭉 그 글을 하나 올린 게 있죠. 자, 그 내용은 요 내용하고 거의 이제 엇비슷한 이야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여기서 하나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중간에 보시면 surrogate marker를 어떻게 할지가 중요함을 공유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속 승인권을 위해서는 이 surrogate marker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라 회장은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봐야 되지 않나 싶은 건데, 그러면 우리가 자, surrogate marker가 과연 뭐냐? 여러분들이 뭐 물론 다 찾아보셨겠지만, 네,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 진짜 임상 결과를 전부 다 하기 위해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대신 사용하는 간접 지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surrogate marker로 가속 승인권에서 surrogate marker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을 라 회장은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죠? 예. 그렇게 일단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지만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니까 clinical endpoint를 직접 보려면 수년이 걸리지만은 surrogate marker는 몇 달 내에 변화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이나 기간, 피험자 수를 크게 줄일 수 있다라고 나와 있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표를 또 사용해야 가속 승인도 가능한 것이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요건에 앞으로 우리가 좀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좀 있지 않겠나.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을 잠깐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수급 측면에서는 뭐 외인이 한 이틀 정도 순매수 좀 했네요. 근데 뭐 좀 팔다가 사다가 팔다가 사다가 이 외인 동향을 봐가지고는 우리가 감잡기는 좀 힘들고요. 공매도가 최근에 뭐 계속 나왔죠. 근데 공매도 수량은 많이 줄어들었네요. 그죠? 근데 대차 거래 같은 경우는 지난 11월 21일에 대차 주식수가 558만 주였는데 최근에 보니까 658만 주. 그러니까 한 달 사이에 100만 주가량 대차 거래가 좀 늘었습니다. 근데 그 늘은 것 중에 일부가 이제 공매도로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속도가 나지 않는 정도의 주가 흐름이 나온 거예요. 하지만 그 공매도나 대차에 비해서, 공매도나 대차 는 거에 비해서 주가 자체는 그래도 지금 의연하게 잘 대처가 되고 있고 하방 경직성을 갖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뭐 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매물이 없다는 얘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호재료가 하나 나왔을 때는 매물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쉽게 위쪽으로 띄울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지금은 좀 답답하지만 거래도 좀 감소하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호재료 거리가 하나 나온다면은 위쪽으로 크게 또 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재료의 강도가 세질 수 있는 그런 패턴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하고 있다는 거죠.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은 식약처 반려로 2만원대 저점을 찍었다면 이 저점은 쉽게 깨지지 않을 선이라고 봐야 되는 것이고, 따라서 이제 그 부분에서 이런 패턴이 나타나는 겁니다. 공매도 세력도 공매를 쳐서 주가가 급락할 가능성이 있어야 공매를 칠 수가 있는데, 그런 상황이 못 되기 때문에 공매도도 마음대로 많이 나오지 않는 그런 패턴이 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져요. 우리는 여기서 좀 재료가 좀 등장을 하기를 좀 기다려 볼 필요가 당연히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우리가 마인드를 좀 가져주시는 게 좋겠고, 뭐 새로운 재료나 신속한 재료는 네이처셀이라고 문자를 꼭 주신 분들에게는 바로바로 제공을 하겠고요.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텔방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문자를 꼭 주시고요. 구독자 무료 혜택도 드리니까 참고사항 확인하시고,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승부주는 여러분들이 꼭 승부를 거셔서 여기서 한번 크게 차익 내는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10,000원에서 30,000원 사이예요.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5천에서 1조 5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1에서 3개월 정도, 빠르면 1개월 바로 승부날 수 있습니다. 늦어도 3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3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1, 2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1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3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네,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SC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1, 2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1개월, 늦어도 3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5배에서 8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CBBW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400억 내지 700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